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드디어 오랜 시간 기다려온 pathofexile의 삼 점 이오 신규 리그, 칼구르의 정착자들 리그의 공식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보니 고봉밥을 넘어서 거의 임금님 수라상이네요. 과연 이번 리그에는 어떤 새로운 컨텐츠와 변경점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초보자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만들었지만 피오이의 특성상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빠른 답변을 원하신다면 더보기란에 있는 디스코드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일단 리그 컨텐츠의 스토리상 컨셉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칼구르 왕국은 게임의 주요 무대인 레이클라스트 대륙 저편에 위치한 왕국으로 그들은 교역 거점을 건설하라는 국왕의 칙령을 받아 이곳으로 건너왔습니다. 그들은 이곳에 정착지이자 상업의 중심지가 될 킹스마치를 건설하려 하죠. 허나 이들은 너무나 먼 거리를 건너왔기 때문에 현지에 있는 유배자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이들을 돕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새로운 리그에서 국왕의 특명을 받고 온 요한을 도와서 정착지 건설을 돕고 교역 루트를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이 킹스마치가 새로운 리그 컨텐츠의 주요 무대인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컨셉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리그 메카닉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신규 컨텐츠는 십 년의 POE 역사를 통틀어 봐도 꽤 독특한 형태의 컨텐츠입니다. 도시 건설 느낌도 있고 대항해 시대 느낌도 있죠. 그래서 뭔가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이 시간을 빌어 제가 정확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신규 컨텐츠는 크게 세 단계의 스텝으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 스텝은 자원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정확히는 일반 필드에서 두 가지 자원을 확보해야 하죠. 바로 골드와 광물입니다. 먼저 골드부터 알아보면 드디어 피오이에도 골드가 추가됩니다. 신규 리그부터는 이제 모든 지역에서 자동으로 루팅되는 거래 불가의 골드가 드랍되죠. 이 골드는 맵 티어와 지도 모드에 따라 드랍률이 증가하며 여러분은 이 골드를 통해 여러분을 도와줄 일꾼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선술집의 모집관 라우프를 통해 진행할 수 있는데 특징으로 각 일꾼은 채광, 항해, 농사 같은 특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필요한 능력의 일꾼을 적절히 고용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 골드를 열심히 수급해야겠죠. 다음 두 번째는 광물입니다. 여러분은 신규 리그에서 매핑 간 총 다섯 가지 타입의 광맥 encounter를 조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encounter에서 소환되는 몬스터를 모두 처리하면 광맥에서 광물을 채광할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여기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일꾼을 채용한다고 했는데 이런 컨셉처럼 채광 작업을 플레이어가 아닌 일꾼이, 그것도 리얼타임에 기반해서 한다는 거죠.
삼 점 이오 리그에서는 POE 최초로 리얼타임 기반의 컨텐츠가 도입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채광을 지시하면 실제로 일정 시간이 흘러야만 여러분은 광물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당연하지만 로그아웃 한다고 해서 작업이 멈추는 건 아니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일 단계에서 여러분의 목표는 이 골드와 광물을 열심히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단계입니다. 사실 이 단계는 일 단계와 기능적으로 다를 뿐 병행하게 되는 단계입니다. 일단 이 단계의 핵심은 새로운 건물을 짓고 업그레이드를 함으로써 삼 단계인 교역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보다 세부적으로 알아보자면 먼저 선술집입니다. 선술집은 앞서 본 것처럼 일꾼을 고용하는 곳인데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더 뛰어나고 많은 재능을 보유한 일꾼을 고용할 수 있게 되죠. 그러니 최우선적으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채광 작업장입니다. 이곳은 이름답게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더욱 많은 일꾼을 채광에 투입할 수 있고 채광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게 되죠. 다음은 농장입니다. 농장은 정착지에 필요한 식량을 공급하는 곳인데 다행히도 관련된 일꾼을 고용해주면 따로 손이 갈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은 제련소입니다. 제련소는 여러분이 일 단계에서 채광한 광물을 주괴로 만들 수 있는 곳인데 다섯 가지의 광물이 있는 만큼 다섯 가지의 주괴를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이 주괴가 전체 컨텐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삼 단계에서 알아보죠. 아무튼 정리해보면 이 단계에서 여러분은 여러 건물을 건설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주괴와 식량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더욱 다양한 건물 시설이 존재하죠. 허나 이 단계에서 체크해야 할 내용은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이 단계를 한 줄 요약하자면 매핑에서 얻을 수 있는 골드와 광물을 소모해 최대한 많은 자원을 만든다. 이 한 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 단계입니다. 삼 단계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구체화된 진짜 보상을 받게 되는데 첫 번째는 바로 교역입니다. 우리가 이 단계에서 각종 건물을 지었던 것처럼 항구를 건설하게 되면 이제 항로가 개척되어 본격적으로 교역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만든 각종 주괴들, 그리고 농장에서 기른 밀과 보리 등의 식량 같은 각종 자원을 배에 선적하고 교역을 떠날 수 있는 거죠. 교역 거점은 칼구르 왕국 외에도 다양한 지역으로 연결되는데 이들은 모든 자원을 취급하지만 각기 선호하는 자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열심히 주괴를 만들어서 각기 선호하는 것들을 갖다 주면 보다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죠. 참고로 보상은 한눈에 보기에도 상당히 많아 보이고 종류도 다양한데 사실 여기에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것들처럼 항해 또한 당연히 real-time base인데 이게 한 번에 두 시간 십 분, 네 시간 반 등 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 보상이 막대해 보이지만 또 시간을 생각해보면 그럴만해 보이죠. 그런데 이 교역과 관련해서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위험도죠. 여러분이 선박에 자원을 많이 실을수록 당연히 교역 보상이 좋아집니다. 허나 문제는 그런 만큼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위험도가 높아질수록 자연재해나 해양 몬스터의 공격에 의해서 배가 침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모든 짐을 다 날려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런 이유로 여러분은 교역을 할 때 운송에 특화된 일꾼을 배정해줘야 합니다. 배에 일꾼이 많을수록 위험도가 감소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교역 컨텐츠는 똑같이 real-time 컨텐츠이므로 교역이 완료되면 알람이 뜨니 그때그때마다 끊임없이 교역을 진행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보상 체계는 룬 제작대입니다. 이곳은 선술집처럼 여러분이 건설하게 되는 공간인데 일단 이름대로 룬을 활용합니다. 피오이에 룬도 추가되는 거죠. 먼저 여러분은 이곳에서 다양한 룬을 조합해 무기에 강력한 인챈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현재 드러난 것만으로도 매우 강력한 속성들이 즐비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걸 감안한다면 엄청난 옵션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룬 제작대가 이번 리그의 가장 핵심적인 보상이고 이로 인해 다양한 빌드가 파생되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인챈트에 필요한 룬의 경우 잠시 후 소개해드릴 보스 몬스터를 잡거나 교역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쉬지 말고 교역을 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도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칼구루 지도장치입니다. 플레이어는 마찬가지로 지도장치를 건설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플레이어가 직접 쓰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플레이어는 아틀라스 러너라는 일꾼을 고용해서 매핑을 대신 시킬 수 있습니다. 교역을 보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곳에 맵을 넣으면 일꾼이 자동으로 돌게 되고 마찬가지로 real-time base로 진행됩니다. 한 번에 지도를 여러 개 등록할 수 있으니 계속해서 지도를 넣으러 귀찮게 올 필요도 없죠. 허나 교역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지도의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지면 아틀라스 러너가 죽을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해당 지도를 아예 날려버리게 될 수 있죠. 그러니 이 부분은 사전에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재조합기입니다. 아마 파수꾼 리그를 해보신 분이라면 모두 기억하시겠죠. 재조합기는 두 개의 아이템을 랜덤하게 합성하는 기능인데 기존처럼 강력한 효과를 보유하고 있진 않다고 합니다. 허나 그럼에도 충분히 가치 있는 크래프팅을 노려볼 수 있겠죠. 참고로 재조합을 위해선 마석학 가루라는 재료가 필요한데 이를 위해선 정착지에 있는 인챈트 해제사에게 아이템을 바치면 돼요. 그러면 아이템 희귀도에 비례해서 해제사가 아이템을 분해한 뒤 마석학 가루를 주게 되죠. 여러분의 행운을 빌겠습니다. 다음은 암시장입니다. 여러분은 파우스트에게서 골드로 아이템을 도박할 수 있는데 쉽게 말해 디아블로투의 gamble을 생각하시면 돼요. 평균적으로 일반 필드 드랍템보다 더 좋은 옵션으로 나온다고 하니 캠페인 구간이나 아틀라스 초반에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그 콘텐츠의 피날레를 장식할 새로운 엔드게임 보스입니다. 이번 리그에는 세 종류의 엔드게임 보스가 등장하는데 이들은 나날이 번창해가는 킹스마치와 교역선을 대상으로 약탈을 한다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를 보내면 확률적으로 이 보스들이 배를 억류해버리죠.
그리고 플레이어는 세 개의 방법으로 이 문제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보스와 맞서 싸운 뒤 벨을 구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그럴 준비가 안 되었다면 몸값으로 골드를 지불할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그냥 벨을 포기해버릴 수도 있죠. 당연한 소리지만 보스를 잡는 게 최선의 선택입니다. 벨을 구하고 룬을 먹을 수 있고 새로운 유니크를 먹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 신규 리그 컨텐츠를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신규 컨텐츠에서 여러분은 일꾼을 활용해 정착지를 건설하고 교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직접적인 화폐 보상뿐만 아니라 룬 인챈트나 재조합기 같은 크래프팅 형태의 보상도 받을 수 있죠. 그러니 이런 보상 체계를 잘 활용해 새로운 엔드게임 보스와의 교전에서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삼 점 이오 리그에는 매우 혁신적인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앞서 본 것처럼 우리는 골드를 활용해 리그 콘텐츠를 진행할 수 있는데 이외에도 골드에는 추가적인 용도가 있습니다. 바로 화폐 거래소입니다. 신규 리그에는 화폐 거래소가 추가되며 이곳은 말 그대로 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더 이상 답장 없는 귓속말을 기다릴 필요 없이 각종 화폐들을 즉시 구매할 수 있죠. 십 년 동안 유저들이 주구장창 요구한 것이 마침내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또한 화폐거래소라고 해서 딱 오브 형태만 되는 게 아니라 중첩이 가능한 대부분의 것, 이를테면 갑충석 같은 것들도 가능해집니다. 사용 방식은 간단한데 사용자는 가지고 있는 것과 원하는 것을 설정한 뒤 희망 교환 비율을 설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시장의 평균 교환비도 표시되므로 희망 교환 비율을 고심할 필요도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오퍼를 올려두었을 때 누군가가 동일하거나 더 유리한 비율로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거래가 성사되며 일정 골드로 수수료가 지불됩니다. 게다가 거래가 성사되면 알림까지 오죠. 그러니 이제 연결의 오브 삼십 개를 사려면 육백 개를 사야 하던, 삼십 개를 사려면 귓속말을 백 번 해야 하던 그 지옥에서 마침내 벗어날 수 있게 됐습니다. 게다가 거래 진행에는 거래 불가인 골드가 필요하므로 사재기의 문제도 어느 정도는 예방할 수 있겠죠. 물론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의 말대로 아직은 시험적인 운영이지만 몇 번의 시행착오를 거치다 보면 더욱 견고한 시스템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한편 화폐거래소 외에도 골드의 용처가 한 가지 더 있는데 바로 패시브 회수입니다. 이제 신규 리그부터는 골드를 통해 패시브 트리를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패시브 트리를 바꾸고 싶다면 열심히 매핑을 하면 되는 거죠. 삼 점 이오 신규 리그에서는 두 가지의 직업이 상당히 큰 폭으로 개편되는데 먼저 글래디에이터입니다. 글래디에이터는 오랜 시간 유저들이 개편해달라고 요청해온 클래스인데 마침내 개편됐죠. 일단 새로운 글래디에이터는 세부 내용이 조금씩 바뀌었을 뿐 출혈과 막기라는 기본적인 컨셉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주목할 만한 포인트는 보복이라는 컨셉이 추가되었다는 거죠. 일단 보복이란 말 그대로 뭔가를 당해야 발동하는 스킬입니다. 즉 일정한 조건을 만족해야 한다는 거죠. 이를테면 공격을 막을 경우 발동하게 되는 방식인 겁니다. 그리고 이 개편을 한층 더 의미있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가지 신규 보복 스킬과 서포트 gem, passive tree의 노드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뭔가 참신한 build meta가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레이더입니다. 이제 신규 리그부터는 레이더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워든이라는 클래스로 개편됩니다. 그리고 워든의 컨셉은 원소 상태 이상과 고난으로 구분할 수 있죠. 먼저 워든은 원소 상태 이상의 기제를 독특하게 바꿔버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적을 점화시킬 경우 적이 점화가 되는 게 아니라 그을림에 걸리거나 감전이 퍼센트가 아닌 stack 형태로 적용되게 하죠. 또한 고난리그에 적용되었던 여러 ascendancy가 돌아왔고 이에 맞게 팅크도 다시금 컨텐츠에 추가되었습니다. 워든은 아예 통으로 새로이 추가된 ascendancy인 만큼 조금은 낯설지만 시간이 흐른다면 매력적인 build가 많이 탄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밸런스 변경은 모든 리그가 그랬지만 내용이 늘 많고 다양한 편입니다. 그런데 이번 리그는 유독 내용이 많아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얘기해야 할지 정리가 어려울 지경입니다. 다만 시간상 모든 걸 이야기할 수는 없으므로 중요한 내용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밸런스 관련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반적으로 buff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melee는 상당히 큰 buff를 받았죠. 전밀협의 로비가 드디어 빛을 본 것 같습니다. 일단 melee의 경우 근접 토템 스킬이 아예 제거되었습니다. 허나 그 대신 모든 melee skill gem들의 피해량이 매우 크게 상향되었죠. 평균적으로 칠십오 퍼센트나 강력해졌고 세부 스킬에 따라서는 추가 피해 효율이 세 배 가까이 오른 것도 있습니다. 엄청난 상향이라고 할 수 있죠. 또한 뿐만 아니라 melee와 관련된 passive tree가 굉장히 많은 buff를 받았습니다. 막기, 흡수, 꿰뚫기, 출혈, 압도, 마나 소모 감소, 최대 저항 등의 다양한 passive tree가 melee build가 주로 사용하는 아홉 시에서 다섯 시에 걸쳐 대거 추가되고 상향되었죠. 뿐만 아니라 바알 팩트를 포함한 다양한 keystone 노드까지 상향되었습니다. 그래서 melee는 단순히 gem spec만 좋아진 게 아니라 passive tree에서도 큰 이득을 보게 됐죠. 거기에다가 장비에서도 여러 무기 타입의 기본 치명타 확률이 크게 올랐고 장비의 quality가 이제 고변산 효과를 가지게 되었으며 함성 또한 전체적으로 buff가 되었습니다. 이거 뭐 <laughs> 마크는 화통하네요. 아무튼 결과적으로 melee build가 큰 buff를 받았는데 그렇다고 melee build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일단 정말 오랜만에 최상급 베이스 아이템이 대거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build가 더 많은 방어도, 회피, 애실 등을 챙길 수 있게 됐고 뿐만 아니라 옵션의 효과도 증가되었죠. 또한 이제 인내 충전은 원소 저항을 주는 게 아니라 원소 피해 감소 효과를 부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캐릭터의 디피에스와 생존력이 향상되었다고 할 수 있겠죠. 결국 밸런스 변경점을 요약하자면 전반적으로는 유지거나 근소 상향, melee의 경우에는 큰 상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세히 파고들면 눈에 띄는 마나 소모 증가, 받는 피해 감소 기재 nerf, 경로 상실, 방어 오라 nerf 등 nerf 요소들이 곳곳에 보인다는 점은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피오이에서 던전과 파밍을 설계하는 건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보다 효과적인 파밍을 위해 여러 갑충석을 넣고 아틀라스 트리를 이용해 파밍을 특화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런 측면에서 먼저 갑충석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갑충석이 추가되고 기존의 갑충석 기능이 일부 바뀌었죠. 뿐만 아니라 지도장치의 슬롯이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리그가 열린 뒤 최초로 메이븐의 초대를 가서 열 마리의 보스를 잡으면 추가 슬롯을 개방할 수 있죠. 그러니 십칠 티어를 가면 개방되는 하나를 포함해 최종적으로는 여섯 개의 슬롯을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더욱 다양한 갑충석 조합을 활용할 수 있게 되니 보다 효과적인 파밍이 가능하겠죠. 한편 또 다른 변경점으로는 엔드게임에서 여러 encounter가 대거 추가되거나 변경됩니다. 그리고 이들 대부분은 과거 리그 컨텐츠였던 것들이죠. 먼저 여러분은 이제 십육, 십칠 티어 맵에서 이름 없는 예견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유니크 아이템 하나를 공짜로 얻을 수 있죠. 그런데 특징으로 이 예견자를 통해 지도 예지라는 걸 할 수 있게 됩니다. 지도 예지는 점술 카드 드랍 풀을 다른 지도와 바꿀 수 있는 기능이죠. 쉽게 말해 카드 드랍 풀은 좋은데 맵의 레이아웃이 별로였던 상황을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파밍에 보다 탄력이 붙겠죠. 다만 하나의 지도를 동시에 여러 개와 바꿀 수는 없다는 점, 그리고 교체를 해제하고 싶다면 정제의 오브를 바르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역병으로 이제 역병에는 새로운 성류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더욱 강력한 인챈트를 부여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역병에 유린당한 지도에서는 성유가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목걸이가 나온다고 하니 행운이 따른다면 매우 값비싼 목걸이를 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역병의 보상 체계를 크게 바꾸는 만큼 아틀라스 트리도 크게 바뀐다고 하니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의식입니다. 이제 의식에는 새로운 실험적 아이템 유형이 추가되고 새로운 고유 아이템도 추가됩니다. 뿐만 아니라 고난리그의 엔드게임 보스였던 연무 속의 왕을 만나러 갈 수 있는 입장 토큰도 얻을 수 있게 되죠. 카지노라 불리는 의식이 조금 더 solid한 파밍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야생림입니다. 지지난 리그였던 고난 콘텐츠에 등장했던 야생림은 숲에서 생기를 획득하면 필드의 몬스터를 강화시키는 대신 더 많은 보상을 드랍하는 구조였습니다. 이제 야생림이 돌아온 만큼 더욱 강력한 빌드를 구성할 또 다른 이유가 생겼죠. 다음은 파수꾼입니다. 파수꾼도 마찬가지로 과거 리그 콘텐츠로 작동 방식 자체는 야생림과 동일합니다. 필드의 몬스터를 강화시키는 대신 템을 많이 떨구는 거죠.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플레이어가 강화 무리를 지정할 수 있다는 것 정도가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투영하는 안개입니다. 이는 칼란드라 리그 컨텐츠였고 역전된 두 개의 아이템 중 하나를 고르거나 아니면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을 역전시킬 수 있었죠. 경우에 따라 빌드에 매우 의미 있는 아이템을 만들 수도 있으므로 빌드업에 하나의 큰 선택지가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짧지만 의미 있는 추가 변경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복제된 영토가 이제 삼십 라운드에서 십오 라운드로 감소합니다. 안 그래도 삼십 라운드가 너무 지나치게 길고 지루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피하는 컨텐츠였는데 이제는 그 절반으로 감소했습니다. 다음은 십칠 티어입니다. 신규 리그부터는 십칠 티어의 난이도가 크게 하락합니다. 지난 리그에 도입된 십칠 티어는 그 목적은 좋았지만 지나치게 어렵다 보니 특정한 빌드 말고는 맵 진행이 불가능할 정도였고 많은 비판을 받았었죠. 그래서 이번 리그부터는 몬스터의 생명력과 피해량이 크게 감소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새로운 유형의 끌이 추가됩니다. 끌은 지도에 바르면 퀄리티를 증가시켜 아이템 드랍 수량을 증가시켜줬는데 이제 형태에 따라 조금씩 효과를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테면 점술카드 드랍률을 증가시키거나 갑충석 드랍률을 증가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음은 발도 퍼즐 박스입니다. 이제 발도의 퍼즐 박스가 기존보다 훨씬 잘 드랍되게 변경되었습니다. 허나 그만큼 마법사의 피 같은 고가의 아이템 출현율은 감소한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상자를 아주 가끔씩 보는 것보다는 확률이 줄더라도 자주 까보는 게 더욱 재밌을 거라는 판단으로 보이는데 올바른 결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엠에프가 사실상 사라졌습니다. 이제 모든 아이템 수량 보너스가 아예 전면적으로 사라집니다. 오직 아이템 희귀도 증가만 남게 되죠. 아무래도 일부 엠에프 유저들이 너무 막대한 효율을 보이다 보니 이를 방지하려는 일환으로 보이네요. 자, 지금까지 삼 점 이오 신규 리그 칼구르의 정착자들 트레일러 commentary였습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이 험난한 레이클라스트에서 벌어진 대격변 속에서 여러분 모두 안전히 살아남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씨였습니다. 또 봐요.